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
지금 몇 개나 더 해야 되나요?
270에서 73개요.
73개 더 넣으면 돼요? 오, 역시.
왜 홀수로 끝났지?
오늘 우벽봉에서 연탄봉사 온 소감을 좀 말씀해 주시죠.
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 하세요, 화이팅!
영상 찍을 때 따로 알려주세요.
지금 영상인데? 영상도 찍고 있어?
계속 영상이야, 계속 영상.
소개를 좀 해주시면 안 돼요? 네. 아, 다 알아서 남기는 거지 뭐.
일로 와, 빨리.
나의 사진부야. <laughs> 이거 다 영상에 남김.
<laughs> 예뻐요, 예뻐요.
아, 영상이에요?
영상인데? <laughs>
와.
영상이에요. <laughs> 영상이에요. 아, 좋다, 이쁘다.
오늘 연탄봉사 하러 와가지고 따봉!
남자들은 다 6개 들어라.
역시.
6개 실었어요.
역시.
100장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? 6개 싣고 왔어요.
좀 더 격정적으로.
실버타운입니까?
쌓는 거를 하네요, 제가 지금.
네?
이짬에 우리가 쌓는 거를 하네요.
아, 진짜요?
네. 형들이 이짬에 이거 하고 있다.
내년에는 안 하길 바랍니다. 내년에는 꼭 지게를 지겠습니다.
아, 네. 가고 내년에도 오시겠다는.
아, 모임장님도 한마디 주세요.
했어. 이 나이에 이걸 할 줄 몰랐대. 쌓는 걸.
제 밑으로 알아서 쌓는 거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저만 남자입니다. 네, 앞으로 여성 10명을 더 모아서 축구팀을 만들겠습니다.
오늘 우벽봉이랑 행복 더하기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아.
따뜻한 겨울 되세요.
삶이란 나 아닌 다른 이에게 기꺼이 연탄 한 장 되는 것. 방구들 싸늘해지는 가을역에서 이듬해 봄 눈 녹을 때까지 해야 할 일이 그 무엇인가를 분명히 알고 있다는 듯이 제 몸에 불이 옮겨 붙었다면 하염없이 뜨거워지는 것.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채로 쓸쓸히 남는 게 두려워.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배려하지 못했나 보다. 하지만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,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아침에 나는 다른 이가 맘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나는 만들고 싶다.